고등학교 교사 김규영입니다. 저희 학교는 진로활동실을 구축하면서 엘이디 등으로 조명기구를 교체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종합 통제를 하기 위해서 스마트 그리드 전력 제어 방법을 도입하여 원격으로 dimming이라든지 전원 on/off를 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여 교육용으로 사용하려고 계획을 수립하여 교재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인터넷 웹상으로나 스마트폰 앱을 이용해서 학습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러한 장비를 이용해서 전등을 제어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향후 이 시스템의 구현 목표는 조명 제어뿐만 아니라 대기 전력을 줄이기 위해서 전력을 차단하고, 그 다음에 무선 환경 센서를 이용해서 조명의 온오프를 임의로 조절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기본은 피씨와 스마트폰, 프로그램 스위치를 통해서 무선 지그비 방식으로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것입니다. 현재 이 상황을 녹화하고 있는 이 교실이 이러한 방법으로 엘이디 등과 무선 설비가 구축된 상태입니다. 한쪽은 일반 형광등, 가운데 라인은 면 엘이디 등, 맨 복도 쪽 맨 바깥쪽은 엘이디 직관형 등을 쓰고, 여기에는 환경 센서인 동작 센서와 조도 센서를 사용했습니다. 이것의 궁극적인 추진 방향 목적은 체험실이 엘이디 조명기구를 활용한 녹색 성장 교육을 하는 데 있습니다. 최근 에너지 부족으로 인해서 에너지 절감에 대한 요구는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해서 시스템 제어에 대한 작동 원리를 이해시키고 직접 체험해봄으로써 학생들이 에너지 절약의 중요성을 인식하게 할 계획입니다. 특히 전자신문이라든지 기타 신문을 이용한 엔아이 교육을 통하여 학습 증대 효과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지금 보시는 전자칠판 또는 교보재, 설치한 조명기구를 활용한 최첨단 교육 환경이 구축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를 들면 지그비 무선 통신이라든지 관제 시스템, 즉 소프트웨어가 작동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교육과정을 동영상으로 녹화해서 학생들에게 가정에서 이러닝으로 학습할 수 있고 방과 활동이라든지 기타 온라인상에서 여러 사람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구축되어 있는 무선통신 방식의 구성도와 개통도는 대략 이렇습니다. 데이터베이스인 소프트웨어가 가동되는 피씨에서 공유기를 통해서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각 출력 장치에 어떤 신호가 전달되면 그것이 단말기로서 역할을 하게 되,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을 통해서 어떤, 어, 전원 온오프 신호를 내리면 여기에 있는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조도 센서라든지 엘이디 등을 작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제작해서 보이는 것은 이런 것을 좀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간이 실험 장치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저희 체험실에 구축되어 있는 엘이디 등뿐만 아니라 각종 센서가 구비되어서 작동하고 있는 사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 첫 번째 장면은 면 조명인 가운데 라인만 아, on off 하면서 dimming을 하는 모습이고, 이것은 전체를 백 퍼센트 작동시킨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 복도에는 어, 동작 감시, 감지 센서가 부착되어 있어서 사람이 없을 때에는 이십 퍼센트의 전력만 공급해서 에너지 절약에 크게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주요 기술은 아래와 같습니다. 피씨의 소프트웨어의 프로그램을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지그비 방식, 지그비 통신, 예, 인터넷 티씨피 아이피, 어, 통신 신호로, 어, 송신을 합니다. 그러면은 위치 감지 센서라든지 통신 모듈이 감지를 해서 엘이디 등을 켠다든지 dimming을 하는 기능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사용되는 부품들은 여기 그림과 같습니다.
이러한 장비들을 방학 동안이라든지 방과 후에 학생들과 같이 시스템을 구축하고 프로그래밍해서 어느 정도 실현을 했습니다마는 외부의 기관의 협조를 많이 받았다고 하는 것도 밝힙니다. 프로그램 제어를 위해서 메뉴 화면을 보인 것이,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C 언어로 제작되어 있는데 학생들에게도 C 언어에 대한 소프트웨어 작성 능력을 키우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서울시 창의 아이디어 대회에 출전하여 입상은 못하였지만 조금 더 보완하면 다음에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한 이러한 장비들을 통해서 일반 형광등과 엘이디 조명 등의 효율과 밝기를 대략 학생들과 같이 산출해 본 결과입니다. 예를 들어서 삼십사 와트 형광등에 백이라고 하는 전력을 공급했을 때 소비 전력이 삼십일 점 칠 와트일 때 밝기는 이백구십일 룩스입니다. 그러나 엘이디 등에는 이십일 와트 정도가 공급됐을 때 밝기는 칠백칠 룩스가 됩니다. 이 도표를 보는 바와 같이 엘이디의 효율이 월등히 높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단, 전등만 바꾸는 것으로 해서 전기 효율을 높일 수는 없다고 봅니다. 여기에 더 추가된 것이 우리가 개발하고 산학협력으로 추진하고 있는 어, 원격 디밍 장치를 활용하면 이보다 더 큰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알지비 또는 warm cool 엘이디 등을 활용해서 어, 각 교과실에 맞는 칼라를 만들어내는 감성 조명을 학생들과 간단히 실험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학교 현장이나 가정이나 형광등 똑같은 색으로 백 퍼센트 전력을 소모하고 있는데 실제로 미술 시간, 영어 시간, 수학 시간 사실은 불빛의 밝기라든지 칼라가 달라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칼라가 다르다고 하는 것은 사람의 감성을 자극해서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갖게 한다든지 또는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현상을 좀 더 깊이 연구하기 위해서 학생들과 지속적으로 이러한 연구를 계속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스마트폰이나 피씨, 웹상에서 이런 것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아, 이곳은 웹 화면을 구성하기 위한 스토리보드를 좀 제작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거 역시 완성된다면은 스마트폰을 통해서 임의로 정해진 등을 멀리 떨어진 곳에서 on off, dimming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에서는 아, 피씨, 피씨로는 현장에서는 모든 제어가 가능하지만 아직은 조금 더 연구해야 될 과제라고 생각을 하고, 앱 화면 두 번째는 연간 사용된, 아, 연간 에너지 사용량을 목표로 정해놓고 이 목표를 오버할 때는 자동으로 전원을 제어한다, 제어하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한 것이 되겠습니다. 건물 에너지 효율 등급을 달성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혀, 전원 인입구에 전력량계를 달아서 사용되는 전력을 체크해서 모니터로 날리, 어, 피씨로 전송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전력량계와 무선 송출기가 한테 결합된, 어, 그런 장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력량을 산출하는 시스템뿐만 아니라 환경 캠페인이라든지 기타, 어, 에너지 전략에 대한 스마트 그리드에 대한 여러 가지 사항들을 웹이나 앱으로 구성해서 동영상으로 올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학습 자료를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서버에 탑재해서 멀리 있는 사람이 사이트를 연결해서 학습할 수 있는 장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 상황을 녹화하고 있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학교에서 선생님이나 개인이 쉽게 녹화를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것을 서버에 자료를 저장, 콘텐츠를 저장했다가 우리가 나중에 선택해서 볼 수 있는 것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저희 학교의 홈페이지에, 송파공업고등학교 홈페이지에 각 학과 또는 과목을 표시해서 학생들이 가정에서 학교에서 못한 이러한 과정을 온라인상에서 공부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현재 이것을 구축한 계통도를 보면은 저희 학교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면 이와 같은 소개 메뉴가 뜰 것입니다. 여기에서 다음에 공통, 인문 공통 과목과 전문 전공 과목으로 구분해서 학생이 컴퓨터과 학생이라면 컴퓨터과의 학생이 C 언어를 듣고 싶다면 C 언어를 선택해서 세부 시간의 세부 사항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이트에 연결된 그 세부 과목에는 동영상 자료와 교사, 선생님이 만든 C 언어의 어떤 자막이 화면에 메인에 나타낼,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것을 제작하기 위해서 현재 저희는 스마트 그리드 제어 방법 과정을 동영상으로 녹화하고, 현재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좀 더 보완해서 이 과정을 온라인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직업 기초 능력에 해당되는 공업 입문이라든지 직장에서 해야 될 직업 윤리, 기본 과목들을 온라인상으로 녹화해서 탑재할 예정입니다. 체험교실 운영에서 기대되는 효과는 이거 외에도 많이 있다라고 판단하지만, 첫 번째, 녹색 성장 교육의 일환으로 학교 시설과 연계한 체험 학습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너지 효율 및 절감의 필요성을 직접 피씨를 제어, 피씨로 제어하면서 체험할 수 있다고 하는 것과, 조명기구 설치된 조명 등을 제어해서 전력화, 최대 전력화 문제의 해결 열쇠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피크의 전력을 설정해 놓고 어느 설정 이상으로 학교가 정한 피크 전력에 도달하면 자동적으로 순차적으로 전력을 차단하는 그런 기능이라든지, 쓸데없이 켜져 있는 복도 등을 오프한다든지 해서 피크 전력, 블랙아웃이 되지 않도록 사전 예방할 수 있다고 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봅니다. 뿐만 아니라 실내 환경 개선 효과를 조명의 다양한 칼라 구현을 통해서 이룰 수 있다라고 보고, 현재 저희가 특허를 가지고 있는 이온 모듈과 엘이디 등을 결합해서 특수한 등을 지금 개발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교육과정과 연계한 실습을 체험실에서 실습해봄으로써 어, 실시간 에너지 절감 효과와 그 다음에 다양한 통신, 엘이디 등, 소프트웨어 이러한 융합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 여기에서 이제 요, 요것이 아까 빠졌는데, 그죠?
예, 지금 설명하시면 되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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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clears throat> 실제 응용되고 있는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와 모의 실험 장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팔월 달에 서울시 창의 아이디어의 학생들과 같이 제작해서 나갔던 제품인데요. 맨 오른쪽이 형광등, 일반 형광등입니다. 두 번째 요것이 엘이디 직관형 엘이디 등, 요것은 알지비 엘이디 등이 되겠습니다. 요게는 음, 각 요소들이 소비하는 전력을 체크할 수 있는 전력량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환경 센서라고 하는 동작 감지 센서, 조도 센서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한 동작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형광등을 오프해 보겠습니다. 이럴 때 조도를 측정하고 또 레벨을 이십으로 했을, 이십으로 했을 때 조도를 측정해 보면 전력 소비와 조도의 관계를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엘이디 등의 전원을 백을 공급했을 때의 조도와 엘이디 등의 전원을 이십만 공급했을 때의 조도를 비교해서 표로 만들어 본다면 에너지 효율과 조도의 관계를 학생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감성 조명의 일환으로 따뜻한 빛을 내는 엘이디 등을 레벨을 육십만 공급해 봤습니다. 백을 공급했고 한번 off를 해보겠습니다. 또는 좀 차가운 색을 낼 수 있는 쿨 등을 한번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그러면 웜 백과 쿨 백을 더한 상태의 빛은 어떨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알지비 엘이디 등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 값을 백을 공급해 봤습니다. 거기에 블루를 백을 공급해 보겠습니다. 합성된 색깔이 나오겠죠? 여기에 그린을 백을 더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R을 제로로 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레벨 값을 변화시켜서 색조도에 나오는 이오육 칼라를 구현해 볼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 과정도 하나의 그 실습 잡으로 만든다면 학생들이 흥미를 가지고 유용하게 실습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비상등, 주차장 등이나 비상등도 이렇게 제어를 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에, 모의 실험의 장치에서 보는 바와 같이 등을 임의로 학생들이 실습으로 이렇게 좀 해볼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드렸고, 현재, 현재 이 체험실에, 체험실에 구축되어 있는 등을 한번 제어를 해보겠습니다. 등을 끄면은 화면이 약간 어두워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엘이디 중앙에 있는 면광등을 제어를 해보겠습니다. 백이 필요 없고 오십만 필요하다면 이렇게 반절의 전력을 가해서 전, 빛을 낼 수가 있습니다. 현재 화면에는 지금 보이지 않지만 뒤쪽에는 조도 센서가 양쪽에 두 개 달려 있습니다. 햇빛이 강하게 비칠 때에는 자동적으로 조도를 감지해서 창 쪽에 있는 등을 어, 저, 어둡게, 즉 전력 소모를 줄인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복도의 등이 백이 켜져 있는데 원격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관형 등이 꺼져 있는데 이걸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타원 원형을 켜보겠습니다. 예, 원형 엘이디 등이 지금 작동이 좀 안 되는데요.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전체 등을 on, off 할 수도 있고 레벨 값을 얼마든지 좌우로 조정해서 어, 등을 제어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전체 등을 껐다가 켠 상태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따른 관리구역 설정이라든지 또는 운영 정책, 환경 설정, 여기에는 뭐 타임이라든지 on off 시간을 소프트웨어에 값을 부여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저희 체험실에 있는 모든 등을 피씨로 제어를 하고 있는데, 좀 더 시일이 지나면 프로그램 스위치, 즉 손바닥만한 리모컨 같은 것으로 이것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웹상으로나 웹상으로 인터넷으로 여기에 있는 각각의 등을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이 곧 실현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학생들을 통해서 교육 교부제로 활용할 계획을 갖고 점차 구체화해서 교육자료로 만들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